드디어 출구조사가 발표됩니다. 긴장된 순간.
네, 출구조사 결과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를 앞설 것으로 예측됐습니다. 네, 출구조사 결과 발표와 동시에 더불어민주당에선 박수와 환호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네, 반면 국민의힘에서는 일단 침착하게 상황을 지켜보는 모습입니다.
십이 점 사 퍼센트 차이로 이재명 후보가 압승. 그리고 그 출구조사는 투표 당일에 조사된 것으로 나옵니다. 과연 그럴까? 문제는 당일 투표에서는 김문수 후보가 십오 퍼센트 넘게 이겼다는 겁니다. 결국 출구조사는 당일이 아니라 사전선거를 반영한 것입니다. 출구조사의 핵심은 사전투표자를 전화조사해서 선관위가 주는 인구통계 정보를 가지고 보정한 값입니다. 즉 당일 출구조사 결과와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당일 선거는 김문수 후보가 전라도 지역만 빼고 크게 이깁니다. 이는 각 개표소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러나 사전선거는 이재명 후보가 전국적으로 크게 앞섭니다. 전자개표기는 계속해서 이재명 후보만 나옵니다. 심지어 경기도 덕양구에서는 이재명 후보가 삼천 표가 넘을 동안에 김문수 후보는 한 표도 안 나오는 기현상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이십일 세기 대선 당일과 사전투표의 득표율을 볼까요? 사전투표는 이재명 후보가 삼십칠 퍼센트나 앞섭니다. 반면 당일 투표는 김문수 후보가 십오 퍼센트나 앞섭니다. 사전선거에서 한 후보가 이렇게 크게 앞선 경우는 역대 처음입니다. 그렇다면 보수의 텃밭이라는 강남을 살펴볼까요? 이재명 후보가 강남에서 삼십이 퍼센트나 앞서는 것은 이해하기 힘듭니다. 심지어 압구정동, 대치동, 청담동에서도 당일보다 사전선거에서 삼십 퍼센트 넘게 이겼습니다. 반면 김문수 후보는 보수의 텃밭에서 사전선거가 당일보다 삼십삼 퍼센트나 낮습니다. 인위적인 개입이 아니면 이런 현상을 따로 설명하기 쉽지 않습니다. 지난 이십 대 대선은 어떨까요?
인위적 개입이 의심되는 지난 대선에서도 이재명 후보가 강남에서 십 퍼센트 이겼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삼십 퍼센트가 넘게 이긴 겁니다.
제가 두 달 전에 부정선거에 대해서 취재를 시작하면서 처음에는 의혹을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지금은 확신을 합니다. 통계자료는 전부 다, 다 선관위에서 발표한 겁니다. 서울시의 당일 선거하고 사전선거 득표율을 비교한 거거든요. 일률적으로 윤석열 대표는 사전투표가 당일 투표보다도 십 퍼센트가 낮고 이재명 후보는 당일 투표가 십 퍼센트가 높습니다. 전 지역에서 호남 지방만 빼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일률적으로 전국에서 이렇게 나올 확률은 통계학자에 의하면 거의 십경분의 일입니다. 조작에 의하지 않고는 이런 통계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저는 백 퍼센트 조작이 있었다고 생각이 들고 다가올 대선에서도 이러한 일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쟤들도 이제 보험을 들고 싶을 거예요. 리스크는 있지만 왜 전산이 사실 깔끔하거든요. 나중에 표수를 맞추는 작업도 덜하고 봉인지 뭐 감시도 엄청 할 거 아닙니까? 사전투표 저 씨씨티비도 있고 뭐 그 서가지고 카운팅도 할 거야 아마 이번에는 카운팅 분명히 합니다. 진영에서. 그러면 자기들도 의식을 한단 말이에요. 관외가 있긴 하지만. 그런데도 나는 기본표도 못할 것 같아요. 왜? 마지막이거든. 후회 없이 그동안 갖고 있던 모든 노하우를 갖다 퍼붓자. 이십일 대 총선에 삼 퍼센트, 이십이 대는 낮추고 올렸지만 이 모든 거의 최상치가 뭐냐면요. 사전투표를 극도로 올린다. 비중을 높인다. 그건 이십이 대 방식이고요. 이십일 대 썼던 삼 퍼센트 방식 있지 않습니까? 그거 쓸 거예요. 전국 선거인 수가 사천만 명이면 삼 퍼센트면 백이십만 표겠죠. 예를 들어서 뭐 사천이 될지 삼천이 난 모릅니다. 정확한 숫자는 선관위가 뭐 어떻게 장난을 칠지 모르지만 백만 표든 백오십만 표든 미리 깔아놓고 시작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보험. 그거 안 해도 이기는데 지난번에 이렇게 멋있게 하려다가 <laughs> 작품을 망쳤지 않습니까? 악몽 같을 거예요. 윤석열이 대통령 된 게 자기들은 있을 수 없는.
대선에서 패한 후 김문수 후보가 당사를 찾았습니다. 주위에서 부정선거를 외칩니다. 침울한 표정들. 김문수 후보는 해단식에서 부정선거는 증거를 갖고 싸워야 한다. 소리 지르고 드러눕는다고 부정선거 되는 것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증거를 갖고 재판을 해야 이긴다. 제대로 싸워야 한다. 라고도 했습니다. 국민의힘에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국힘은 부정선거를 막기 위해서 무슨 일을 했습니까? 부정선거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조그만 고민이라도 해보셨습니까? 초등학교 학생들이 길거리에서 대수의 법칙을 가지고 논쟁을 할 때, 대학교에서 학생들이 목이 터져라 부정선거를 외칠 때 당신들은 도대체 국힘당은 왜 선거 때마다 사전선거에서 지는지 고민을 해보셨습니까?
차라리 당을 해체하십시오. 민주당의 부정선거 음모론 프레임에 걸려서 아무 소리도 못하고 쥐죽은 듯이 패배한 것 말고는 한 일이 뭐가 있습니까? 이번 선거를 보면서 전 부정선거를 없애겠다고 죽을 힘을 다해서 뛰어다니는 많은 국민들을 봤습니다. 그들의 열정과 애국심이 소리치고 드러눕고란 치졸한 단어로 포장될 수는 없습니다. 왜 이들이 이번 육삼 선거에 대해서 그렇게 분노하는지 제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월 이십구일 사전선거 첫날 오후 두 시 이십일 분 한 여성이 등장합니다. 다른 투표자들과 같이 핸드폰을 보면서 여유롭게 투표장으로 들어갑니다.
보통 이제
약 삼 분 뒤 투표를 마치고 나오는 여성.
열두 시 기준 어디 뭐야?
그리고 약 이십이 분 후 여성은 다시 투표소에 등장합니다. 이십 분 사이 두 번의 투표를 무사히 마치고 간 것입니다. 여유로운 모습은 중복 투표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는 듯합니다. 서울의 또 다른 투표소, 등산 가방을 맨 초로의 남자가 투표를 하기 위해 줄을 서 있습니다. 여러 개의 신분증이 들어있는 비닐백에 방금 사용한 신분증을 넣습니다. 중복 투표에 익숙한 듯 보입니다. 이는 선관위 시스템의 치명적인 결함입니다. 아니면 고의로 확인 시스템을 해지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처음 왔었는데 처음 왔을 때도 아, 약간 아, 굉장히 눈에 띄는 복장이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두 번째 오고 이제 세 번째로 왔는데 세 번째는 이제 좀 의심이 든 거죠. 두 번째 아 그냥 데자뷰인가, 인간의 기억이 별로 그렇게 완전하지가 못하잖아요.
네.
그래서 두 번째 왔을 때 그냥 데자뷰인가 싶었는데 이 사람이 세 번째 또 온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이 자체적으로 이렇게 와서 투표한 사람 계수를 하려고 구석, 구석에 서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 사람이 제 앞에 오더니 제 앞, 제 앞에서 가방을 그렇게 선반 위에 올려놓고 뭘 주섬주섬 꺼내더라고요. 꺼냈는데 플라스틱 그 지플락 백을 꺼냈는데 그 안에 주민등록증이 제가 그러니까 정확히 세어볼 수는 없었지만 이제 겉, 겉으로 보기에는 두께가 한 열 장 정도는 있어 보였어요.
음.
그러니까 주민등록증이 한 열 장 정도 지플락 안에 있었는데 제 앞에서 그걸 열더니 그 중에 하나를 이렇게 골라가지고 꺼내서 들고 투표소로 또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분명 한 번 더 올 것 같으면 한 번 더 오면 진짜 육탄전이라도 벌여갖고 시민체포로 해버리려고 했거든요.
네.
근데 네 번째로 또, 또 왔어요. 한 두 시간 정도 뒤에. 또 왔는데 그때 이제 손주를 데리고 왔다, 왔더라고요.
음.
제가 찍은 사진에 손주는 안 나왔는데 그 가방에다 녹색 등산복을 메고 있던 사진, 그게 네 번째로 왔을 때 사진이거든요.
네네.
그때 이제 손자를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손자가 이제 할아버지 할아버지 하면서 연기를 하는데 굉장히 연기가 자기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지나치게 할아버지라고 호칭을 너무 많이 쓰고 할아버지한테 계속 말을 걸면서 뭐 투표하러 들어가냐 하고 나왔냐 뭐 이제 집에 갈 거냐 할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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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굉장히 자기 할아버지라는 걸 너무 강조하듯이 그렇게 자기적으로 연기를 하더라고요.
음.
제가 그때 이제 주민등록증 꾸러미를 꺼내면 이제 뺏어버리려고 계속 쳐다보고 있으니까 이 사람도 뭔가 수상한 낌새가 들었는지 네 번째는 사전, 사전투표 앞에서, 사전투표소 앞에서 그냥 두리번거리다가 한참 두리번거리다가 그냥 손자랑 떠나버렸어요. 네 번째 투표는 안, 안 하고.
투표소에서 선관위의 서버에 접속해서 유권자 신원을 확인한 후 투표지를 발급은 하지만 이 사람이 사전투표를 했는지를 확인해 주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또 이제 어 집사람이 이제 오전에 갔는데 오후에 또 그분이 오셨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집에 와서 어 우리 또 오늘 오후에 투표하러 오셨대 그랬더니 집사람이 어 오전에도 왔는데 그러더라고요.
투표를 한 사람이 다른 곳에 가서 또 할 수도 있다는 말도 안 되는 시스템. 수십 번도 가능할까?
이번 사전투표를 여섯 번 했다고 들었어요. 오월 이십구일하고 삼십일하고 여섯 번 한 거 맞아요?
네.
전부 본인 명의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본, 본인 신분증 내고 한 거예요?
네. 네. 세 시부터 시작했어요.
세 시부터.
세 시부터 시작해서 관내에서 한번 하고 삼십 분 떨어진 또 차로 삼십 분.
네. 네. 차로. 어, 거기서 그러면 그때는 이제 관내 투표 했네?
관내죠. 네.
관내를 해서 이제 본인 신분증 다시 냈네?
네. 네.
거기서 하는데 이제 문제없이 통과됐다.
네.
네.
세 번째도 거기서 삼십 분 간격으로 움직였어요.
어, 삼십 분 간격으로 거기 동사무소 있는 것.
네, 옆에 또 관외 또 네 시 반.
어. 그러니까 세 시 사십 분에 출발해가지고 네 시 반경에 이제 세 번째.
예, 예, 일부러. 예, 세 번째.
그래서 두 번째도 비정상이고 세 번째도 비정상인데 세 번째 가서 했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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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요.
어, 예, 예.
좀 쉬었다가 다섯 시 직전 한 네 시 오십오 분.
어, 네 시 오십오 분경에 이제 그날 네 번째 했네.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런데 그때도 이제 주민등록증, 본인 주민등록증 내고 한 거야?
그때는 그냥 운전면허증으로 그냥 했어요. 하나로.
아, 그러면 처음부터 주민등록증 아니면 운전면허증 냈네.
예, 운전면허증.
어.
젊었을 때 그건 사진이니까 동익인이냐 아니냐 그것만 확인했어요. 계속.
그런데, 그리고 이제 그 다음날 삼십 일 날은 몇 시에
네.
다섯 시.
첫 번째나 두 번째 했던 곳에 다시 간 것?
아니, 다른 데죠. 다른 관내. 또 두 군데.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섯 시경에 거기서도 운전면허증 했네.
네.
어, 운전면허인데 그 운전면허증 사진하고 같은지만 체크하고 어, 나머지 체크하는 게 없더라.
했어요. 응. 네, 거기도. 네, 네.
어, 어, 어.
다섯 시 십오 분에 한 번 하고, 어, 조금 텀을 두고 사십 분.
다섯 시 십오 분에 아, 다섯 시, 그러니까 십오 분에 한 번 하고 사십 분 경에 했다.
십오 분 하고, 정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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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어, 사전투표를 여섯 번 했다.
여섯, 여섯 번.
근데 아무 문제 없이 통과가 되고, 그건 투표했는지 안 했는지 체킹이 안 되더라.
응. 아무 문제 없어요. 응. 응. 안 됐어요.
유효기간이 지난 신분증으로 투표를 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 젊은이는 지문 인식기도 그렇고 스캔도 다 가짜라고 말하면서 내일 사전투표소 어디든지 가서 투표를 한번 해보시라고 권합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사전투표는 수기 임명부도 없고 전산 임명부도 없으니 아무 신분증만 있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선관위는 이런 불법적인 일들을 몰랐을까요? 이번 육삼 대선은 중국인들의 놀이터 같은 느낌이 듭니다. 가짜 신분증으로 투표가 가능하고 한 사람이 같은 신분증으로 관내와 관외를 다니면서 수십 차례 투표를 해도 발각이 되지 않는다면 이번 대선에서 중국인들이 대거 입국해서 이런 중복 투표를 하지 않았다고 누가 말할 수 있습니까? 이 중복 투표 하나만 가지고도 이번 대선은 무효가 될지도 모릅니다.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가 되어야 할 이번 육삼 대선은 온갖 의혹으로 만신창이가 되어버렸습니다. 특히 숫자 조작은 무효가 될 수 있는 커다란 선관위의 실책입니다.
마지막에 이제 제가 몰래 모니터 사진을 이십구 일 날, 삼십 일 날 다 찍었어요, 사진을. 근데 삼십 일 날 마지막 그 투표가 이천구백사십육 표인데 선관위가 또 발표하잖아요.
네.
밤에 한 거 발표한 거 그거 보니까 열 표를 갖다 플러스를 시켰더라고요.
아, 그
마지막 모니터에 찍힌 건 이천구백사십육 명인데 열 명을 추가해가지고 오십육 명으로 발표를 했더라고요.
선관위 발표는요?
모니터하고 다르게. 네네. 다섯 시경에, 에, 다섯 시와 여섯 시 사이경에 막판에 갑자기 열다섯 표가 늘어나더래요. 그분도.
네.
저는 다 끝난 다음에 그 선관위 발표한 게 열 표가 늘어난 거고, 그분은 다섯 시와 여섯 시 사이에 갑자기 열다섯 표가 싹 늘어났대요.
네.
전라도에서 이재명 표를 사천 표를 부풀리다가 적발된 상황입니다. 삼천칠백구십삼 더하기 이백칠십을 사천이 아니라 팔천사백구십사로 적었다가 참관인한테 걸린 것입니다.
아니, 사천 표를 팔천 표를 적는 사람이 어디가 있어요?
수정했잖아요, 선생님.
아니, 수정을 해도 그렇지. 내가 오니까 수정하는구만. 예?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근데 내가 오니까 그때서 고치네. 팔천, 사, 팔천으로 했다가 이게 지금 어떻게 팔천, 사천인데 팔천으로 했다가 지금 사천으로 계산기 자체도 맞지도 않는 오작이고.
개표는 어떻게 진행될까요? 먼저 개안부에서 투표용지를 정리합니다. 전자개표기를 통과하면서 표가 분류됩니다. 개표 상황표를 작성합니다. 개표 상황표를 확인하고 검열해서 위원장석으로 전달합니다. 위원장이 개표 상황표에 도장을 찍고 개표 상황표를 공표하면 이제 숫자는 확정되고 언론에 발표됩니다. 다만 중간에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있다면 우리는 발견해낼 수 있을까요?
여섯 시 기준 사전투표가 삼십사 점 칠사 퍼센트이고 본투표가 사십팔 점 일 퍼센트면 합은 팔십이 점 팔사 퍼센트가 돼야 합니다. 그런데 선관위는 칠십육 점 일로 발표합니다. 숫자를 줄인 것입니다. 심지어 열두 시 팔 분에 천십칠만 육천이백팔십육 명인데 십육 분에는 투표자 수가 천십육만 팔천구백구십칠 명으로 천 명 넘게 줄었습니다. 늘어도 한참 늘어야 할 시간에 오히려 숫자가 준 것입니다. 사전선거는 늘리고 당일 선거는 줄인다 이건가요? 전라도 지역은 당일 투표자와 관내 사전 투표자 수를 합한 것이 백 퍼센트가 넘는 곳이 여러 곳 눈에 띕니다. 이런 우려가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눈앞에서 써준 숫자와 선관위가 발표하는 숫자가 다릅니다. 전자개표기에 적힌 숫자와 선관위가 발표하는 숫자가 다릅니다. 옆에 사람이 있어도 마음대로 숫자를 부풀려서 적어버립니다. 선관위가 말하는 기계가 계산하고 사람이 재검표를 하니까 안심하라는 말, 저는 믿지 않습니다. 얼마든지 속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대선을 통해서 많은 참관인들이 이를 몸소 체험했습니다. 선관위 발표 투표자 수는 현장에서 계수하는 참관인들의 숫자보다 항상 많습니다. 우리나라가 어쩌다 이렇게 됐습니까? 정말 한심합니다. 투표함은 개표장으로 차로 이동하는 게 원칙입니다. 중간에 손을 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곳곳에서 사람들이 투표함을 들고 나릅니다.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아니, 이렇게 하라고 저희서 안내받았어요. 경찰분들이. 아!
다시 다시 서야죠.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저기서 서 그러니까요.
아, 순서가 다시 밀린다고요?
저 어쩔 수 없어요. 예. 원래 이렇게 내려서 들어오면 안 됩니다. 예.
근데 왜 저기서 그렇게 안내를 시켰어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다시 말을 했어요. 예. 번거롭게 해서 죄송합니다.
아니, 다시 가니까 그럼 앞으로 넣어주셔야죠.
예.
심지어 뭐가 들어있는지도 모르는 대형 박스가 아무런 거리낌 없이 개표소로 들어갑니다.
아니, 여기 뭐 들었는지 볼 수 있어요?
그걸 왜 뜯으려고 하시는데요?
권사님, 이거 간식이에요. 근데 그 간식인지 아닌지
그걸 왜 뜯으려고 하시는데요?
아니, 간식인지 모르겠어요.
종이백 속에 빳빳한 새 투표지들이 들어있는 걸 참관인들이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아니, 사진,
관람인 오셨습니다.
아니, 사진, 사진 촬영장.
관람은
사진 찍을 수 있다고 그랬는데.
관람석으로 가세요.
이격시켜드려요?
네. 관람인은 관람석으로 가세요.
그런데 비슷한 종이백에 들어있는 빳빳한 새 투표지들이 이번에는 꺼내져서 테이블에 올려집니다. 무법천지가 따로 없습니다. 이전에는 무효소송 일 년이 지난 후 재검표 과정에서 등장하던 빳빳한 투표지들이 이제는 개표소 여기저기에서 눈에 쉽게 띕니다. 새로 발행된 신권 화폐 같습니다. 투표소에서는 절대 볼 수 없는 붙어있는 투표지들. 재단기로 종이를 자를 때 제대로 잘리지 않아 붙어있는 종이 잔여분. 투표소에서는 나올 수 없는 투표지가 개표소에 등장했습니다. 이런 투표지는 예외 없이 다 사전투표 용지들입니다. 지금 보신 투표지들은 사실 투표소에서는 볼 수 없는 투표지들입니다. 그런데 개표소에 등장합니다. 그것도 이런 투표지들은 우연의 일치일지 모르겠지만 사전선거의 투표지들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투표지들이 부정선거의 증거가 될 수 있을까요? 당연히 될 수 있어야 하고, 만일 유럽 선진국이라면 당연히 이번 선거는 무효로 하고 재선거를 실시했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과연 그럴까요? 김문수 후보가 말하는 재판에서 이길 수 있는 증거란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지난 이십 대 총선에서 여섯 건의 무효소송에서 대법원 판사들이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오라고 말이죠.
사람이 죽었다고 신고를 했는데 범인을 잡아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수사기관은 뭘 하는 겁니까? 범인은 수사기관이 잡아야 하는 것 아닌가요? 사실 한두 군데 통합선거인 명부만 열면 끝납니다. 열어서 숫자를 확인하고 그들이 실제 투표를 했는지 확인만 하면 모든 것이 끝나는데 선관위는 그걸 절대 하지 않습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압구정 투표소 한 군데만 확인해보면 금세 알 수 있을 겁니다. 사전투표자가 얼마나 부풀려졌는지 말이죠. 사전선거를 없애고 전면 수개표를 하는 것만이 대한민국이 수렁에서 벗어나는 길입니다. 그리고 이번 육삼 대선은 무효입니다. 저런 의혹투성이 시스템에서 치러진 선거가 어떻게 공정하고 투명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그 결과에 승복할 수 없습니다. 프랑스의 투표는 정말 투명합니다. 투표함이 안이 다 보입니다. 투표지는 봉투에 넣어서 옆에 있는 손잡이를 잡아당기면 문이 열리고 자동으로 카운트도 됩니다. 한 번에 하나씩 올라갑니다. 투표가 끝나면 그 자리에서 개표를 합니다.